어우.
난 복부적이라.
아, 이렇게 하나? 이렇게 하는 거 아닌 것 같은데 라인전. 아, 생각해보니까 아, 이 찍었어야 됐구나. 아씨.
다 자기 운이야.
아, 나 미드 라인전 아예 할 줄은 모르겠네.
어때? 멋지지? 눈을 떠라.
맞아주고 무빙 치면서.
여인.
어, 까비. 어?
퍼스트 블러드.
어?
반짝이는 황금색.
어.
하고 있어.
아니, 계속 손해만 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.
운송.
어? 아, 제이알님 고맙습니다.
어때? 어렵나?
고맙습니다. 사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나, 나, 나 줘, 나 주라, 나 주라. 아, 그건 너무하네. 어?
다 뒤져. 여인.
야, 근데 온다 해봐야 뭐, 씨. 니 너무 먼데? 제발 궁 써줘, 궁 써줘! 와, 씨! 이거를 달핑! 킬, 킬 딸 궁으로 쓰네. 아, 씨. 아, 진짜 말도 안 되는.
반갑게. 음.
제발, 제발! 아이씨, 음파를 좀, 음파 좀 그냥 대충 쓰지 마요, 어르신님! 골카 기다렸다가 넣어주면 방금 적어도 그냥 킬인데, 씨. 아, 일부러 신한카드 뽑았어요.
카드 한 장 골라봐.
어차피 골카 날렸길래. 아, 근데 나도 진짜 애지간히 못하네. 그냥 진짜 개 못하는 것 같은데, 지금.
안 되겠습니다. 이제 듀오 정정하겠습니다.
어때?
저 버스 태워줄 사람 구합니다.
멋지지?
이제 다음 판. 어? 나이스, 먹었다.
남자들
가자 가자. 꼴카? 아우, 나도 좀 주라. 여기 뭐, 뭐 있는 것 같은데?
수행으로 다져진 승리라오. 운이 좋.
예, 예. 조심.
그런 것 같아.
오케이. 아우, 나이스. 내가 먹어버리기.
룬
아니, 왜 뒤에 좀, 좀 봐주라. 불쌍도 안 하나.
바쁘다.
어씨, 이것도 그냥 더블유더블유로. 어, 다행이다. 죽을 뻔했네. 아, 그러니까. 와, 케이틀린 멘탈 개좋네. 나였으면. 여기 좀요, 봐주세요. 이 쓰레기들아! 블루베리 스무디. <laughs>
가지.
왜 나한테는 안 되라고 안 함? 섭섭하게. <laughs> 아니, 똑같은, 어? 똑같은 니무라였는데. 오호, 여기선 원딜이 위인가 보네.
오늘은
<laughs>
자기는
어우. 우.
좋은데.
<laughs> 화면 안 봐서 살았다, 이거는. 그거 알죠, 여러분? 응? 주사도 간호사 선생님이 아, 보지 마세요, 고개 돌리세요 이러는 것처럼 내가 맞고 있는 걸 안 봐서 덜 아팠다. 그래서 살았다. 아, 요런 느낌.
바쁘다.
어, 아! <laughs> 아, 뭐 별거 아니네요. 음. 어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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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! 아! 아!
그대의 영혼 안식을 찾기를.
아. 까비.
헛. 아, 아씨. 야, 나 감, 나 감, 나 감. 어, 야, 조심, 조심, 조심.
선생님 마스터에서 원딜 모르가나는 해보실 생각 없으신가요?
조졌는데? 아! 내가 끌리는 걸 생각을 못했네. <laughs> 원딜 모르가나요? 그러면 패드립 들을 듯. 아, 슈퍼, 슈퍼로밍? 슈퍼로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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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퍼로밍. 이거 슈퍼로밍이다. 이거 진짜로, 이거 슈퍼로밍이. 아, 나도 좀. 이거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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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하하하하. 슈퍼로밍. <laughs> 어? 잠시만. 어? 야, 이씨! <laughs> 아, 나 수호자 때문에, 씨. 어? 못 잡는 줄. 슈퍼로밍? 흰거야! 아, 기, 기보야, 기보야! 쉴드! 어? 이게 안 죽어? 똥물. 여기. <laughs> 라이브 들어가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묶어주실? 나이스. 와, 근데 이거 레오나 모르가나 좋다. 그냥 묶어둔 거 맞추기만 하면 되니까, 여기. 아, 미안하다. 늦었다. 블랙 쉴드가. 아우, 까비!
승리.